자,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지금 판교에 왔습니다. 오늘 이천에서 탁송을 문의 받았기 때문에 이천에서 인천으로 가는 탁송을 하러 지금 이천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천까지 좀 거리가 먼데 제가 직접 오랜만에 가는 길입니다. 자, 이천을 가려면 여기 경강선을 타야 됩니다. 경강선은 저도 처음 타는데 일단 경강선을 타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원에서 제가 직접 이천까지 탁송을 뛰러 갑니다. 이렇게 지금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영상을 보고 계신 탁송이 필요하신 우리 형님들 저한테 문의 주시면 친절히 답변 드리고 탁송까지 안전하게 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천역에 도착을 했는데 이천에서도 안쪽으로 다시 또 들어가야 됩니다. 출발지까지 가려면은 버스를 더 타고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여기서 버스를 타고 일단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버스가 왔네요.
환승입니다.
자, 이제 도착을 했고 차키를 차 안에 넣어놔 주셨다고 해서 지금 이렇게 열리는데 일단은 정리를 좀 하고 바로 출발하면 될 것 같습니다. 경유 차량이네요. 차를 잠깐 빼서 사진을 몇 장 찍고 바로 출발하면 될 것 같네요. 자, 일단은 차를 빼서 사진을 좀 찍고 갑시다. 자, 여기 이천에서 출발을 했고 도착지는 인천 원인재역 근처까지 가야 됩니다. 여기서 인천 원인재까지 키로수는 84km 정도 되고 시간은 차 막히는 것까지 좀 생각했을 때 1시간 반 정도 걸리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제가 여기까지 오는데 시간이랑 거기까지 가는데 운행시간 합치면 거의 4시간 정도 되거든요. 받는 금액은 오늘은 7만원이거든요. 어찌 보면 많을 수도 있고 어찌 보면 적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까지 해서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탁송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이렇게 문의 주시면은 웬만하면 제가 수도권이면은 가고 있으니까 문의 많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탁송을 어떻게 하면 좀 잘 탈 수 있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건 전적으로 제 경험을 토대로 얘기 드리는 거기 때문에 정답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냥 참고해 주시고 필요하신 부분만 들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탁송을 시작하면 뭐 어떤 오더를 잡고 운행해야 되는지 잘 모를 수밖에 없습니다. 저도 그랬고 이건 정말 정상적인 현상입니다. 어떤 오더든지 한 번씩은 다 해보시고 경험을 쌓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탁송 종류에도 정말 많은 게 있는데 우리가 제일 많이 접하는 것이 중고차 매매 판매 탁송, 신차 탁송, 폐차장 탁송, 공업사 수리 탁송, 해외로 나가는 수출 탁송, 렌터카 탁송 이렇게 제일 많이 접하게 되는데 탁송을 타다 보면 나한테 맞는 탁송이 있고 맞지 않는 탁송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씩은 꼭 해보시고 물론 다 수용하고 다 타면 좋지만 내가 선호한 탁송이 어떤 것인지 파악하고 오더를 잡으면 좋습니다. 두 번째로 내가 살고 있는 지역 반경 10km 내에서 탁송이 어디서 많이 뜨는지, 공업사나 매매단지가 있는지 그런 걸 파악하고 있어야 첫 시작 콜을 잡기 수월합니다. 내가 사는 위치가 매매단지도 없고 탁송이 잘 뜨지 않는 위치라면 대중교통을 타고 나가서 첫 콜을 수행할지, 지리적 특성상 내가 탁송을 하는 게 맞는지 그것부터 파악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쨌든 우리가 이 탁송을 잘 하려면 연결을 잘 시켜야 되는데 첫 시작 콜부터 어렵다면 일하는 시간 대비 효율이 나오기는 정말 어렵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 탁송을 탈 때 무작정 타는 것이 아니라 이 오더를 잡았을 때 다음 오더를 어떻게 이어가야 될지 대충 생각은 하고 있어야 됩니다. 탁송은 연결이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내가 만약에 장거리를 간다고 하면 되도록 이른 시간에 잡아야만 다시 돌아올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오후 1시만 넘어가도 장거리를 타고 다시 돌아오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생각해서 내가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판단을 하고 그렇게 탁송을 타야 됩니다. 당연히 처음부터 판단이 안 섭니다. 그럴 땐 그냥 손해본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그 오더를 한번 타보세요. 타고 그 다음에 내가 이런 식으로 타는 게 맞는지 다음번엔 이렇게 타지 않아야겠다고 몸소 느끼는 게 제일 빠르긴 합니다. 네 번째로 장거리 오더에 목숨 걸지 마세요. 왕복을 하면 메리트가 조금 있지만 왕복을 하지 못하면 교통비로 나가는 비용 플러스 시간 낭비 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이른 시간에 장거리 오더를 잡은 게 아니라면 되도록 그냥 단거리 탁송 위주로 연결해서 하시는 게 훨씬 더 수입적으로 나을 수 있습니다. 탁송에 관심이 많이 생기셔서 기사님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데 그만큼 경쟁률은 더 치열하고 초보 기사님들이 살아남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처음엔 당연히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저도 굉장히 힘들었고 이렇게 지금까지 버티고 살아남는 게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당연한 말이지만 경험이 제일 중요합니다. 정말로 많이 타보고 몸소 느껴야 내 것이 되는 거지 남이 이게 좋고 저게 좋고 떠드는 건 크게 의미 없다고 봅니다. 처음 시작하고 잘 못하고 계신 기사님들은 단가와 시간 대비 효율보다는 경험부터 많이 쌓고 나중에 단가와 시간 대비 효율을 챙기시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 탈 거 두 개 타고 두 개 탈 거 세 개 타면서 부지런함부터 한번 키워보세요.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천에서 인천까지 7만원짜리 탁송은 끝이 났고 의뢰해주신 분이 차키는 차 안에 넣어놓고 주차만 해달라고 하셔서 마무리까지 잘 해드렸습니다. 자, 탁송을 안 타고 이제 대리로 넘어가려고 했는데 탁송이 좀 괜찮은 게 하나 떠서 하나 더 타고 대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앞에 있는 스피드메이트에서 차량을 찾으러 왔는데 요 앞에 있는 카니발 리무진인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받고 바로 도곡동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그 카니발 차량 찾으러 왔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이 차량 바로 찾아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정비하는 쪽에 오면은 정비가 덜 끝나서 기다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래도 지금은 정비가 끝난 상태에서 바로 차량을 가지고 가라고 하니까 쓸데없는 시간을 낭비할 필요가 없죠. 자, 서울 도곡동까지 여기서 1시간 10분 정도 찍히는데, 여기서 어차피 그 대리콜이 좀 뜨려면은 어차피 한 7시는 태야지 좀 뜨기 때문에 그동안 탁송 하나 타고 그 다음 대리 준비하면 굉장히 알차게 오늘 하루 탈 수 있을 것 같네요. 이런 식으로 시간 계획을 좀 잘 세워서 탁송이나 대리를 타는 게 제일 중요하고, 단가 생각보다는 좀 더 열심히 하나라도 덜 탈 생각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다 왔고, 이 차량도 차키를 차 안에다 넣어 달라고 하셔서 차키는 그대로 차 안에 두고 저는 마무리 하면 됩니다. 오늘 구석에다가 넣어 달라고 하셔서 구석에 주차를 하고 끝! 자, 굉장히 비싼 아파트네요. 일단 오늘 탁송은 여기까지 하고, 양재역이 근처기 때문에 양재역으로 가서 대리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이상 황기사였습니다.